안녕하십니까. 블레싱의 임우혁이라고 합니다. 지금부터 국민 프로듀서님들께 머랭을 만들어 드릴게요. It's 머랭 타임! 제가 처음 만들어 봅니다. 이렇게 하는 게 맞는지 모르겠어요. 이렇게 하는 게 맞나요? 실패를 하더라도 지금 시간을 짬내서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이게 진짜 힘드네요. 아직 안 됐나 봐요. 된 것 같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우와, 진짜 힘들다. 이거 처음 해봤거든요.